안녕하세요. 비 내리는 날입니다. 밤새 이 빗소리 덕분에 행복하게 잠이 깨어 있었어요. 요것은 지금 오늘은 또 프랑스 자수를 갖고 나왔습니다. 이제 봄이 되고 그래서 제가 저한테 있는 앞치마를 다 정리를 해서 이제 바느질도 좀 해놓고 그랬는데, 이것은 검정 앞치마인데 음식점에 이렇게 주는 그런 앞치마예요. 보건성과 음식협회에서. 근데 그거를 제가 하도 좋아하니까 김 선생님이 주셨거든요. 밋밋하고 또 여기에 뭐 음식 뭐 남기지 말고 깨끗이 먹자 이런 게 있어서 또 차마 그것까지는 싫어서 프랑스 자수 놓은 거를 여기다가 붙였습니다. 이게 이제 요런 앞모습인 거죠. 요렇게 되는 건데, 자, 요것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요거 옷 같은 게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는데 버튼홀 스티치 변형입니다. 그래서 늘어진 게 양말, 뚫어진 양말 표현하고 옷 요렇게 겨울옷 입고 아이가 하나 앉아 있는 모습이고 고양이가 옆에 앉아 있습니다. 아이는 지금 팬티만 입고 있거든요. 이것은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모습이에요. 우리 아이가 이제 좀 장난꾸러기고 궁금한 게 하도 많은 애라서 나가서 놀고 들어오면 개걸레가 돼서 들어와요. 근데 이제 그 옷을 이렇게 입혀서 내보냈는데, 물론 뻘거벗겨서 내보낸 적은 없지만, 근데 얘 딴에는 이제 어렸으니까 옷이 젖으니까 이제 어머니한테 들어가면 혼날 거다 이 생각만 하고는 들판에 앉아서 이 옷을 이렇게 이제 껍데기를 벗어서 널어 놓은 거예요. 근데 옆에 개인가 고양이, 저는 이제 고양이로 했는데 걔 보고도 옆에서 쫑알쫑알거리는 거예요. 이제 제가 얘를 부르러 나갔더니, 야, 너도 얼른 옷 젖었으니까 너도 얼른 벗어, 너 것도 널어서 말려 막 이러면서 <laughs> 강아지 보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이제 가죽 털이 젖은 건데 얘 보고, 야, 너도 얼른 벗어, 너도 저렇게 말려줄게. 물론 얘는 이렇게 빨랫줄에 널지는 않았어요. 들판 있고 돌도 있고 이제 나뭇가지가 있으니까 거기다 이제 옷을 벗어서 널었죠. 그래서 그 장면이 하도 기억에 남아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이런 작품이라는 것은 별거 없습니다. 누군가가 멋진 작품을 했었을 때 그 작품은 내가 스토리만 갖고 있으면 돼요. 내 추억만 있으면 되고 내 앞으로의 미래만 있으면 됩니다. 크게 복잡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이거 자수 정말 엉터리입니다. 이거 진짜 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보면 어머, 저거 어떻게 저 따위로 해서 해고 다녀? 근데 제가 저 따위로 해고 입고 다녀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뭐 이거 하고 앞치마 일하는데 뭐 누가 뭐라겠어요. 이 작품이라는 게 제가 그냥 작품이라고 이름을 해서 그렇지 그냥 작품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고 입고 다니고 그냥 들고 다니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남들이 태클을 걸 필요가 없어요. 태클을 걸지 마, 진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 됩니다. 요런 손바닥만한 거 하나 해서 주머니 하나만 달고 가방에 하나만 달아도 상당히 재밌는 내 추억이고 그냥 작품으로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시작해 보세요. 저보고 이거 왜 찍냐요? 그래서 어떤 분이 문의를 하셨어요. 도대체 왜 이걸 찍느냐. 바느질을 가르쳐 주든가 뭐 그러지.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지금 이것을 찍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뭐냐 그래서 일단은 대한민국에 50대 넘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어떤 이념으로 어떤 가치관으로 하루하루를 살고 있나를 세계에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왜 세계적이냐? 지금은 유튜브든 뭐 인스타든 외국 사람들도 다 보잖아요. 그랬을 때 그냥 제가 보여주고 싶지 않아도 사람들 파도 타기에서 들어가다 보면은 제 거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여자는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바느질 갖고 나와서 말을 하냐? 그게 아니라 그냥 한국 여자, 보통의 여자들은 이렇게 그냥 하고 산다. 새로움을 항상 추구를 하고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나이 먹어도 뭔가 새로운 걸 자꾸 도전을 한다. 그런 의미에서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와서 그렇지 여러분들도 그 자리자리에서 다 매김을 하고 있으시죠. 근데 저는 그냥 이제 남기는 의미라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남기는 의미입니다. 제가 50년 동안 사는 거를 어떤 느낌으로 살았고 어떤 때는 바보 같았는데 그 바보 같은 행동이 지금 이 나이에는 어떻게 그거를 승화시켜서 어떤 행동으로 나오고 내가 남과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고민 고민하고 답을 얻어서 그 다음에는 그 사람과 어떤 만남을 하고 그것에 대한 공부입니다. 제 스스로의 공부. 그런데 사람마다 다 느끼는 게 다르고 또 숙제, 공부 이런 게 다른데 답을 얻는 방법도 다르겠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답을 얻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답을 얻었을까 하고 서로가 교류하는 거예요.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에. 태어난 날짜도 틀리고 하는 행동도 틀리고 머리카락 하나하나도 다 다른데. 하지만 다름 속에서 내가 상대방한테 배울 수 있는 게 있다면은 배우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도 남한테 배우는 게 많기 때문에 앞에 사람한테 배우기 때문에 또 앞에 사람이 저를 보고 무엇을 과연 볼 것인가 그렇게 했었을 때 제가 저를 앞에다 둘 경우도 있고 또 남을 앞에다 둘 경우도 있어요. 언제나 저는 역할놀이를 하거든요. 야, 서승아, 너 이제 혼자 좀 중얼대죠. 옛날에 우리 엄마가 중얼대면 야, 우리 엄마 겁난다. 이렇게 사실 그랬었거든요. 근데 저도 지금은 그래요.
퇴근해서 혼자 방 안에 앉아 있으면 혼자서 얘기를 합니다. 야, 서승아, 너 오늘 주방에서 어땠어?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스스로한테 물어요. 장난치듯이. 그러면은 은연중에 튀어나오는 말이 있어요. 그럼 그게 진실일 때가 있어요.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내가 나를 두고 이야기를 자꾸 해보세요. 상대를 고르려고 하지 말고 상담가, 뭐 심리상담사 찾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제 자신한테 스스로한테 자꾸 물어보세요. 아픈 거, 힘든 거, 즐거운 거, 하려고 하는 거 물어보세요. 그럼 정리돼요. 정말로 정리되거든요. 오늘 봄비가 내리니까 사실은 그 다른 얘기를 좀 하려다가 또 그냥 말이 확 튀어가지고 다른 <laughs> 워낙에 이 짱돌, 제 닉네임이 짱돌인데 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어디로 던질지 몰라서 오늘도 또 다른 말을 했는데 우리 아들이 그런 아이였습니다. 덕분에 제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우리 아들 덕분에 항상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들 덕분이고 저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웃긴 그런 소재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다 많습니다. 소재는 많습니다. 자, 오늘 비 방울만큼 행복하시고 흐르는 물만큼 축복 받으십시오. 내일도 또 그렇게 될 것이니까요.